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코란도 스포츠 디젤 4륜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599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5년 3월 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 주행거리 18만 8천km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회색 색상입니다회 색상에 지금 외관 상태 보시면은 뒤에 탑은 이렇게 안전바 롤바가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상태 깨끗하고 앞좌석 시트도 향후 합니다. 이어 시트 깨끗하고 핸들 보시면은 블루투스 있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주행거리 188,000km 주행했고요. 이쪽 대시보드도 음. 긁힌데 없이 잘 사용했고 CD 기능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키는 음역공키 이렇게 두개다 지금 보전이 돼 있고요. 양쪽 열선시트 들어가 있고 1륜, 4륜 조절기 미션은 오토 차량입니다. 접이식 전자식 인도 들어가 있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미끄럼 방지 기능 있습니다. 하이패스 눈미러 달려 있고요. 뒤에 적재함 상태입니다. 롤바만 설치되어 있고 저 뚜껑은 없습니다. 엔진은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휠 상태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5년 3월 달 최초 등록일 주행거리 18만 8천km 주행했습니다. 심수, 하지 렌트, 영업이라고 없고요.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세부상태 보시면은 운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양치, 조향 양치, 제동 양치, 장기 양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코란도 스포츠 DJ 4륜입니다. 판매가격 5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퍼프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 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